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자, 오늘 실험 바로 뭐냐? 오늘은 요즘 인기 있는 이 포켓고에 대한 실험인데, 이 아이폰으로 다운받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굉장히 많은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 자, 바로 이 아이폰으로 무료로 앱스토어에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한국에서는 자, 포켓고를 검색하시더라도 포켓몬고라고 검색하셔도 이렇게 나오지를 않아요. 뭐 이상한 프로그램 막 잔뜩 뜨는데 이것들은 받지 마시고 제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죠. 자, 어떻게 하냐? 자, 한국 계정으로 하면 안 됩니다. 자, 일단 추천에 들어갑니다. 자, 추천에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맨 밑으로 내리시면은 한국 계정으로 연결된 아이폰 그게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신 다음에 일단 로그아웃을 하세요. 자, 로그아웃을 일단 먼저 해봅니다. 그 다음 로그인을 다시 눌러서 새로운 애플 아이디를 생성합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계정 만들기를 뜨는데 여기서 United States, 그러니까 미국 계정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다음 누르시고요. 자, 다음. 자, 미국을 선택하게 되시면은 자, New Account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런 거 다 무시하시고, 그러니까 수락한다는 I agree를 누릅니다. 두 번 누르신 다음에, 아이고, 자, 이렇게 두 번 누르시면은 원래는 이렇게 바로 영문판으로 안 들어가져요. 거기서 왼쪽 위에 있는 캔슬 버튼을 누르시고 나오게 되시면은 이런 방법이 됩니다. 자, 여기서 끝이냐? 아쉽지만 여기서 끝이면은 이런 공략 영상을 찍을 필요가 없죠. 물론 포켓몬 고를 하면은 이렇게 뜹니다. 포켓몬 고가 떠요. 근데 하지만 get을 누르면은 아이디에 로그인하라고 뜹니다. 지금 새로운 애플 아이디 생성을 누르시게 되면, 자, 그 다음에 아까 같은 new account가 나오죠. 다시 들어가 줍시다. 자, 그럼 이메일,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사용하고 계시는 이메일을 해야 됩니다. 그게 네이버, 그러니까 메일 주소를 네이버 같은 데다가 계정을 승인을 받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있는 네이버로 해주시고, 그 다음 패스워드 두 번 확인, 그 다음에 뭐 질문 같은 겁니다. 질문은 뭐 이렇게 아무거나 선택하면 good 뭐 이런 거 쳐주시면 돼요. 이메일 이것도 뭐 똑같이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month, 뭐 태어난 날, 연도 뭐 이렇게 하고 완료 누르시고 다음 버튼 눌러 가셔서 뭐 주소랑 이런 거를 다 하시면 됩니다. 치시면 끝입니다. 저는 아이디가 있으니까 이거를 만든 아이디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로그인을 하도록 하죠. 자, 가입이 끝나셨으면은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게 될 건데, 물론 원래 가지고 있는 그 네이버나 뭐 이런 거 인증을 통해서 완벽히 되셨으면은 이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비밀번호 가리도록 하죠. 자, 포켓몬고를 검색하면은 이렇게 포켓몬고를 검색하면은 이렇게 포켓몬고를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 아주 쉽죠? 그냥 여러분들 미국 말 그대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일단 포켓몬고를 다운받기 위해선 앱스토어 들어가서 로그아웃을 하고 미국 계정을 새로 만든 다음 포켓몬고를 쳐서 그냥 다운받으시면 끝입니다. 아주 쉬워요. 뭐 다른 거는 없습니다. 이거는 앱스토어에서 정식으로 파는 거기 때문에 뭐 공짜고, 자, 이렇게 포켓몬고까지 켜지는 것까지 확인시켜 드리죠. 자, 포켓몬고가 이렇게 다 켜집니다. 그리고 뭐 계속 업데이트가 될 뿐더러 아이폰이 좀 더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위치 허용시키고, 자, 구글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자, 구글 로그인하고 보여드릴게요. 다시. 자, 이렇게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포켓몬고의 릴리즈에서 다음 요청을 허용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로그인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알림 보내는 거 허용하면, 자, 이렇게 포켓몬고가 완성이 됩니다. 제가 이미 속초에서 포켓몬고를 많이 해왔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있는 거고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포켓몬고에서 한번 제가 어떻게 다운을 받는지 한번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이폰을 가지고 어떻게 받는지 모르셨던 분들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고, 많이 즐겨주시길 바라겠고, 다음 영상에서 또 저는 찾아뵙도록 하죠. 여러분 안녕! 스비디비디봅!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
제가 1등 하겠습니다. 아, 길 막지 마!
간다, 저번 받아라!
점프. 옛날에 갑니다.
오케이.
아니.